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리노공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반도체주가 주도주로 나서고 있는 상황에서 리노공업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리노공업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리노공업 최근에 반도체주 상승과 함께 올라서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리노공업은 상대적으로 다른 반도체주에 비해서 상승률이 이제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뭐 코스닥에 좀 유명하다 싶은 그런 반도체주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뭐 최근에 이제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지금 주가는 사실 두세 달 전, 세 달, 네 달 전이랑 거의 뭐 유사한 수준이거든요. 이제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생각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오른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가 어떻게 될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데, 지금으로서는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유는 지금 수급이 보게 되면은 어제 대량으로 기관이 들어왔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도 대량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량으로 들어오고 있지만은 거의 뭐 1%밖에 못 올랐거든요. 그 이유는 전반적으로 오늘 반도체주가 조정세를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운이 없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수급이 진작에 많이 들어왔더라면은 이미 주가가 많이 올랐을 텐데, 하필이면은 반도체주가 안 갈 때 수급이 유입이 되다 보니까 이 종목이 좋은 수급에도 불구하고 상승이 좀 제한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뒤늦게 이제 올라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종목이 이제 반도체 쪽이긴 한데, 이게 반도체 이 소켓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예, 근데 이게 이제 납품이 되는 게 뭐 반도체 쪽도 반도체 쪽이지만은 사실 시장에서는 모바일용 반도체 쪽으로 이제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기존에 이제 반도체 쪽은 기존의 디램이나 낸드나 뭐 이런 쪽이 굉장히 좋은데, 어떻게 보면 이제 분야적으로 이제 보게 된다라면은 모바일 쪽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뭐 부진했지만 그래도 조금씩 올라오긴 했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어제부터 이제 수급이 이제 강하게 들어왔는데, 근데 이제 지금으로 봐서는 사실 좋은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보는 게, 일단은 그 외에도 사실 이제 많이 이제 들어가는 이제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AI, 클라우드, 고성능 소비 가전 수요 증가로 반도체 부문의 성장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AI, 클라우드 뭐 이런 쪽이 굉장히 이제 좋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반도체 쪽이 레거시까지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레거시 쪽이 쇼티지가 계속해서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 요새 뭐 TV 같은 데에도 뭐 하드라던가 메모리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간 데가 다 없어요. 요새 이제 뭐 냉장고도 그렇고 세탁소도 그렇고 세탁기도 그렇고 요새 이제 이런 AI 같은 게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와 관련된 매출이 이제 늘어날 수밖에 이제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노공업은 이제 대표적인 코스닥 우량주인데요. 정말 실적이 좋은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중에 하나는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업이익률이 거의 50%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2분기까지 1,900억인데 영업이익이 884억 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50% 이상 엄청나게 많이 남는 이제 그런 장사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가총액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뒤늦게 좀 올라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는 있는데, 지금 뒤늦게 이제 올라오지만은 그래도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주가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올까 안 나올까 지금 기로에 좀 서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는 한데, 자, 조금 있으면은 이제 실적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는 잠정 실적을 이제 발표를 했지만은 어쨌든 이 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줄줄이 이제 발표가 이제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실적 시즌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 아마 반도체주 중에서 실적주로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항상 실적이 좋았고요. 매출액 계속해서 이제 증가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1644억 원으로 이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좋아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요때 이제 조금 꺾이고 그 다음부터 다시 이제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내년도 이제 실적을 바라봤을 때에는 영업이익이 이제 1,900억으로 나오고는 있지만은 지금 반도체 쪽이 상황이 워낙 좋아지고 있고 지금 수급도 좋고 그리고 실적도 좋아지는 그런 국면에 와 있기 때문에 리노공업의 실적도 생각보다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영업이익이 2천억 원 이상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리고 반도체주가 지금 주도주이고 계속해서 상승을 주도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리노공업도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리노공업은 계속해서 최대 실적을 갱신을 합니다. 올해서부터. 자, 그렇다면은 이때 당시에 주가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겠죠. 이때보다 지금이 실적이 더 좋으니까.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 요 지점까지 이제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61,800원 정도 되는데 신고가 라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실적 시즌에 부각을 받고 이 종목이 반도체 쪽에 속하고 가장 좋은 주도 섹터이고 실적 시즌에 실적주로서 이제 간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라면은 이 61,000원대를 돌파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급등세가 또 나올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61,000원을 넘어가면은 위로 이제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고, 그리고 지금 시장은 시가총액이 10조, 20조 되는 종목도 뭐 30조, 40조 되는 종목도 뭐 10%, 20% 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이 4조 원대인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노공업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